가르쳐준 형이어서 그런 것들을 염두하면서 짜다 보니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짜졌는데 이걸 이제 평양님께 제가 리모델링 의뢰를 맡긴 거죠.
네, 그래서 리모델링을 제가 또 이렇게 맡게 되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또 제가 생각하는 지점과 의철 씨가 생각하는 그런 지점들이 좀 다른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공통적인 생각은 최대한 이 전통 남도 소리를 우리가 부르다가 오늘 여기서 공연했던 노래들을 살짝 끼워서 불러도 전혀 어색하지 않게끔 하는 게 우리의 첫 번째 목표다라는 거는 같은 의견이었습니다.
네네.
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 중간중간에 이제 너무 조금 음악적으로 좀 지루한 것들도 있고, 아, 이거는 또 조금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중간중간에 조금 새롭게 좀 전통스럽지 않을 법한 그런 음정들이나 뭐 그런 기교들을 조금씩 집어넣으면서 뭐 그런 음악적인 재미를 조금 넣기는 했는데, 이제 그거는 아무래도 일반 이 판소리를 전공하시지 않은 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아마 다 비슷하게 들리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지만 이제 소리꾼